So
아스카! 저는 결혼식에 갔다가 집에 가서 이렇게 편한 옷으로 다시 갈아입고 이제 놀러 출발합니다. 가면서 먹으려고 서브웨이 좀 샀습니다.
커피도요.
이거 먹으면서
대처.
대천해수욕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Go go go.
저희 숙소에 들어왔고요. 급하게 예약하느라 그냥 빈자리 있는 곳 얼른 예약했어요.
아무데나 한 건 아니야.
그래?
엄선한 거야 이거.
나름 남아있는 곳 중에서 엄선해서 <laughs> 그래도 여기 작게 테라스가 있고 딱 보면 바다가 보입니다.
부서진
아, 여기 약간 광장처럼 있네.
분수광장, 광장 내 일부러 그래서 여기로 한 거야. 이게 트여 있어서.
오, 이따 밖에 나가서 한번 구경하고 저녁으로 조개구이를 먹으려고 합니다. 밖으로 나왔습니다.
바다 냄새나.
여건가? 저희 숙소입니다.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. 저렴하고.
짚라인 내일 짚라인 한번 타고 가자.
저거야?
응.
집트랙?
집트랙 바로 바다네. 아주 찰싹찰싹해.
오,
오, 턱신난다. 이거 굴러 떨어진다. 우리 입수하고 오기 막 이런 거 한번 해볼까?
둘이서?
안 되겠지?
우리 또 가져왔잖아. 등칸. 내일 저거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
스카이바이크도 뭐 아나 저거? 있더라. 저 레일 따라서 이렇게 쭉 타는 거 있더라고. 그것도 한번 타면 괜찮을 것 같아.
여긴 뭘까요? 이쁘다.
내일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서 테라스 보면서
컵라면.
밥을 먹읍시다.
그래.
그럼 나는 닌 컵라면 먹고 나 해물뚝배기 하나 포장해서 먹어도 돼? <laughs>
마누라는 컵라면 먹이고 혼자 해물뚝배기를 먹는다고?
아니지. 각자 맛있게 먹고 싶은 걸 먹는 거지.
뚝배기. 두 번째 광장으로 왔습니다.
여기가 머드 광장인가?
아, 비슷한 것 같다. 아까 거기 크기랑. 여기가 조개구이 그 거리인가 보다.
엄청난데? 스멜 살짝 맡아봐.
쫙. 냄새 좋다. 맛있는 냄새. 쫙 다 조개구이집이네요.
저쪽까지. 이따 저희는 저쪽으로 갈 겁니다.
아.
지금은 잠깐 사전 답사하러 왔어요. 저희 숙소로 다시 들어왔습니다. 테라스에 앉아서 좀 쉬다가 조개구이 먹으러 가려고요. 이거 봐봐. 나는 불꽃놀이 내가 직접 하는 것보다 <laughs> 다른 사람들 하는 거 구경하는 게 더 좋더라.
응. 나도.
난 내가 하면은 무서워. 오케이. 조개구이 무한리필을 먹으러 갈 겁니다.
짜잔.
아니, 나 화장한 모습이 너무 어색해. 이렇게 눈이 뭔가 진하고 부리부리해졌어.
그니까.
맨날 맨 얼굴로 찍다가.
나 셔츠 입은 모습이 어색해. 맨날 난임부만 입고 있다가.
조개구이 먹으러 갑니다.
이제 한번 조개구이를 먹어봐요.
고고. 이게 전부 무한리필이에요. 원하는 조개를 그냥 들고 가면 됩니다. 짠, 두 번째 판 가자. 짱 귀엽다, 새우튀김. 이거 치즈 1,000원 주고 추가했어요. 이렇게 만들어 먹으려고. 치즈가 끓는다.
방금한 걸 가져왔구나.
불꽃놀이 대박스. 뭐야. <laughs> 아이스크림 사러 왔습니다. 탱크보이. 아이스크림을 사서 계단에 가서 먹을 거예요. 봤어? 내 단단한 허벅지? 꼭다리에 없어. 그렇지. 탱크보이 많이 작아진 것 같다. 내 손이 커진 건가? 이건 못 참지.
하. 대중들이 보고 있어.
<laughs> 마더 파더 젠틀맨. 핫도 핫도 핫도. 이쪽에 앉을까?
이거 아닐까?
아,
저희는 조개구이를 먹었고요. 바닷가에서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면서 바다를 보고 있습니다. 두 개 먹어야지.
저희 점심 먹으려고 기다렸습니다.
요거 먹을 거예요.
짠! 드디어 해물뚝배기가 나왔습니다. 우후! 해산물 푸짐한 거 봐.
담가줄까? 빨리 고통스럽지 않게.
그래, 담가주자. 미안하다. 1분만 끓이면 된다고 합니다.
한 바퀴 돌았다. 한 바퀴 다 먹었어. 국물은 조금 더 끓여야겠다. 홍합.
와, 게살.
이거.
칼국수 사리까지 먹어줘야지요. 저 이제 해물 뚝배기를 맛있게 먹고 여기 스카이바이크를 타러 가려고 했는데 한 1시 반부터 표를 살 수 있대요. 근데 아까 저희가 갔을 때는 12시 반이어서 1시간이나 기다려야 되더라고요. 그리고 저희 앞에도 줄이 엄청 많이 있었어요. 1시 반부터 표를 살 수 있고 2시부터 탈 수 있는데 앞에 기다리는 사람들 먼저 타니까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아서 저희는 한 3, 4시는 돼야 탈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빠른 포기를 하고 이렇게 바다에 <laughs> 돗자리를 깔고 쉬고 있습니다. 아이스 커피. 와, 너무 좋다.